오늘의 실험을 위해 스탠드, 뷰렛 집게, 알코올 온도계, 비커, 모래, 물, 모종삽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스탠드에 알코올 온도계를 설치해주세요. 비커 두 개에 각각 모래와 물을 담아서 준비해주세요. 단, 둘의 양은 똑같아야 해요. 이제 알코올 온도계의 액체샘이 모래와 물의 표면 아래 1cm 깊이까지 내려가도록 설치해주세요. 오늘 실험은 하루 동안의 온도 변화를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햇빛이 잘 비치는 곳을 실험 장소로 정해주세요. 이렇게 실험 장치를 설치했으면 설치한 시간을 시작으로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모래와 물의 온도를 측정해주면 돼요. 아침 9시에는 모래와 물의 온도가 각각 몇 도인가요?
모래는 15도, 물도 15도예요.
좋아요. 해가 진 후 밤이 될 때까지 온도를 꾸준히 측정해보세요. 모래와 물의 온도가 가장 높은 때는 몇 시인가요?
14시? 그러니까 낮 2시예요.
그럼 모래와 물의 온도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시간은 언제죠?
그것도 14시? 낮 2시예요.
그래요. 모래는 온도의 변화가 물의 온도 변화에 비해 심하죠? 모래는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반면에 물은 천천히 데워지고 천천히 식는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부터 모래는 빨리 데워져서 물보다 온도가 높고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부터 빨리 식기 때문에 물보다 온도가 낮게 되는 거죠.
그런데 모래가 물보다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는 이유는 뭐예요?
그건 일정한 양의 물질을 1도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 물질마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 같은 질량의 모래와 물이라도 모래의 온도를 1도 높일 때보다 물의 온도를 1도 높이는 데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물은 투명해서 태양빛이 깊은 곳까지 들어가지만 흙은 불투명해서 얕은 표면에만 태양빛이 흡수돼요. 따라서 흙이 물보다 빨리 데워지고 더 빨리 식는 거죠. 또 물은 햇빛을 받아서 따뜻해진 물이 계속해서 그 아래의 차가운 물과 섞이는 대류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열이 깊은 곳까지 전달돼서 빨리 데워지지 않죠. 그리고 흙과 달리 물은 증발하면서 열을 빼앗기기 때문에 온도가 쉽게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모래가 물보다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고 물은 천천히 데워지고 천천히 식는 거죠.
여름철 한낮에 해수욕장에 가면 발을 데일 정도로 모래가 뜨거워요. 그럼 물은 어떨까요?
물도 뜨겁겠죠? 모래나 물 모두 태양에서 같은 열을 받았잖아요.
땡! 물은 모래만큼 뜨겁지 않아요. 왜냐하면 같은 양의 물질을 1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 비열이 물질마다 다르기 때문이죠. 모래의 비열은 0.2, 물의 비열은 1.
물이 비열이 크네요?
하나를 가르쳐주면 하나를 아는군요. 물은 비열이 크기 때문에 온도 1도 높이는 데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해요. 즉, 똑같이 햇빛을 받아도 모래보다 온도가 적게 올라간다는 사실. 태양이 내리쬐는 낮에는 바다보다 육지가 먼저 데워져요. 육지가 데워지면 육지의 공기는 데워져서 위로 올라가고 육지보다 덜 데워진 바다 위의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는 대류 현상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바다의 공기가 육지로 밀려오는 셈이군요.
맞아요. 이때 바다에서 육지로 불어오는 바닷바람을 해풍이라고 해요. 반대로 밤이 되면 육지는 열기가 금방 식지만 낮 동안 데워진 바닷물은 천천히 식게 되죠.
그럼 바닷물 위의 공기가 더 따뜻하니까 위로 올라가고 육지 위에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겠군요.
그렇죠. 이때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부는 바람을 육풍이라고 해요.